에이아이가 세상을 바꾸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에이아이는 과연 우리 모두를 위한 도구일까요? 아니면 또다시 빅테크가 다 가져가는 시스템에 불과한 걸까요? 구글, 메타, 오픈에이아이, 마이크로소프트 이 모든 빅테크는 여러분의 데이터, 관심, 시간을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챗지피티, 유튜브, 인스타그램 검색을 사용할수록 모든 데이터, 수익 영향력은 미국 본사로 흘러가죠. 한국 시장일 경우는 그저 돈벌이 시장에 불과할 뿐인데요. 여기서 쌓인 엄청난 가치, 한국 시장은 정작 데이터 주권과 이익 분배에서는 철저히 배제되어 있습니다. 플랫폼은 우리가 뭘 원하는지보다 자기 이익에 유리한 정보만 보여주고요. 우리가 만든 데이터, 우리가 만든 수익, 정작 우리 손에는 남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전 세계가 소버린 에이아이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소버린 에이아이는 각국, 각 지역이 에이아이를 돌릴 데이터, 알고리즘, 그리고 에이아이가 만드는 수익을 스스로 통제하겠다는 선언이에요. 내 데이터, 내 알고리즘, 내 사회의 이익을 우리 손으로 쥐겠다는 움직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건 그냥 기술 독립 얘기가 아니고요. 첫 번째로 공정하고 투명한 정보, 두 번째로 현지 언어, 문화에 맞는 에이아이, 세 번째로 우리 데이터와 수익이 우리 사회로 돌아오는 구조, 네 번째로 안전, 개인정보 보호, 신뢰까지 직접 통제하겠다는 걸로 결국 왜냐하면 에이아이는 국가의 경제 인프라, 복지의 핵심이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개발도상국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선진국도 에이아이 주권에 집중하고 있다는 거예요. 에이아이가 똑똑해질수록 수많은 일자리가 사라지겠죠. 앞으로 공장, 사무실, 심지어 예술까지 에이아이가 대체하는 어, 결과를 나올 수 있는데요. 결국 미래에는 일 대신에 에이아이가 만들어내는 소득을 모두에게 나누는 UBI, 기본소득이 필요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소득의 분배권을 누가 가지냐는 거죠. 에이아이 플랫폼, 데이터, 알고리즘의 소유권이 미국, 중국 같은 소수 국가에만 집중되면 미래의 유비아이와 복지도 그들만의 것이 될 테니까요. 에이아이가 없는 국가는 UBI 시대에 디지털 식민지로 전락할 수도 있어요. 보면은 자본이 아니라 데이터와 에이아이 플랫폼 통제력이 이제 부와 복지의 원천이 되는 시대가 온다는 겁니다. 중국식 개방형 사회주의가 에이아이 시대에 성공할 수 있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국가가 직접 데이터, 알고리즘 분배 시스템을 관리해서 자국민 모두에게 복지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본주의는 에이아이 플랫폼 시대에는 분배 없는 성장이 불가능한 구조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웹쓰리는 에이아이와 결합해서 분배의 혁명, 혁명을 만들어야 되는 거고요. 소버린 에이아이가 데이터와 알고리즘 통제권을 우리 사회에 남긴다면 웹쓰리는 그 이익, 보상, 수익을 공정하게 모두에게 분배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웹쓰리로서만 데이터, 돈, 영향력이 우리 손에 남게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는 거죠.
여러분은 어떤 미래를 원하시나요? 하나는 에이아이와 데이터, 돈과 영향력이 선진국 빅테크의 손에 집중되어 우리의 땀과 노력이 모두 외국 본사로 흘러가는 미래. 그리고 또 하나는 에이아이와 데이터, 돈과 영향력이 우리 손, 우리 가족, 우리 사회로 다시 돌아오는 미래. 우리의 땀과 노력이 진짜 우리를 위해 쓰리, 쓰이는 미래. 여러분은 어떤 세상을 선택하실 건가요?